정말 좋은 매수 기회는 역사상 이렇게 떨어져 본 적이 없을 만큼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구매 의사가 바닥이라는 거죠. 적절한 매수 시점 뭐 그런 것들은 연내에 안 오거나, 첫 번째 안 오거나 혹은 끝자락에 온다.
약간 연장선에 있는 질문인 것 같긴 한데, 그렇다면 이 폭락이 진정되는 시점 대략 어느 때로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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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락의 진정, 그러니까 마이너스 0.5% 정도로 주간 단위로 떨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더 이상은 마이너스 폭이 더 안 떨어지고 이 보합에 가깝게 0에 가깝게 올라가는 그런 지점, 그런 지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의 고점 이후입니다. 기준금리의 고점.
음.
그 이후에는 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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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 동결되는 구간에서는 이 정도의 기준금리면 뉴노멀이야.
음.
그 동결도 나름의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심리가 발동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때는 이제 더 이상 낙폭을 확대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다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는 게, 저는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전세가격 증감률 데이터죠.
음.
전세가격 데이터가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증감률이 어쨌든 이게 마이너스로 떨어졌다가 또 마이너스에 맴돌더라도 여전히 마이너스로 가격은 떨어지는 것이지, 0 밑에 있으면 그 0 밑에 있는 증감률이 0에 가깝게 올라간다는 것이지, 이게 갑자기 상승한다, 가격이 상승한다 이 뜻은 아니니까 여전히 하락하는 속도가 완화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굳이 해석을 한다면 매주 100만 원씩 떨어지다가 이제 50만 원, 30만 원씩 떨어지는 느낌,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전히 떨어지는 거니까 그게 다시 오르기 시작하는 시점으로부터 판단을 한다면 이 증감률 기준의 이 데이터가 0 이상을 찍는 그 구간이 이제 플러스로 전환된다는 느낌인 거니까, 이게 더 떨어지지 않는 구간은 그렇게 금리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음. 부동산 가격이 정말 역대급으로 가파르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반대로 보면은 그만큼 어떻게 본다면은 그 하락의 끝 지점에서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네. 저도 굉장히 강하게 동의합니다.
그렇다면은 이건 뭐 사실 알 수 없는 부분이긴 하나 대략적으로 그 싸게 매수해서 정말 부동산으로 또 뭐 무슨 뭐 투자 목적도 있고 실거주 목적도 있겠지만은 정말 좋은 매수 기회 같은 경우에는 언제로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예. 정말 좋은 매수 기회는 앞에 말씀드렸던 플러스로 전환되는 그런 국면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이 집값 상승률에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변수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다는 못 보여드리지만, 왜냐면 공급에 해당되는 변수 한 20여 가지, 수요측 요인 한 20여 가지, 그리고 거시경제 여건도 있고 정책 제도적 요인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수요 사이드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수요 사이드 관점에서 구매력 지수가 있습니다. HAI라고 여러분 굉장히 유명하죠. House Affordability Index. 이 인덱스를 구성하는 주요 지표 중에 하나가 대출 금리예요. 그러니까 대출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집을 구매할 여력이 떨어지는 거죠.
아, 그렇죠.
내가 매월 소득이 300만 원인데 내가 그래도 매월 이자를 100만 원씩은 갚을 수 있다. 근데 200만 원을 못 갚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담까지 안고 대출을 껴서 집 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구매 여력을 확인할 때 집값이 떨어져 주면 그래도 구매 여력이 늘어날 줄 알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구매 여력이 집값이 떨어지는 구간 동안 더 떨어져요.
아.
구매 여력이 더 떨어지는 이유는 집값의 하락 속도보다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에요. 그죠? 금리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서.
네네.
그러니까 구매 여력이 축소돼요. 그러니까 수요 측 요인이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구매 의사예요. 구매 의사는 구매 여력이 있어도 내가 구매하고 싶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구매하고 싶지만 구매 여력이 안 되기도 해요.
음.
둘이 다 플러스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구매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밖에 몇 가지 관문이 더 있겠지만. 근데 주택가격 전망 CSI는 저의 전망이 아니라 여러분 개개인들의 전망치를 총합해 본 느낌이에요. 근데 이 주택가격 전망 CSI가 역사상 이렇게 떨어져 본 적이 없을 만큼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구매 의사가 바닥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기조는 금리 때문에 작용하는 거예요.
음.
야, 뭐 이렇게 5%, 10% 이런 대출 금리를 껴갖고 집을 사야 돼? 너무 부담이 되죠.
음.
그 집값 더 조정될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더 강하게 하면 할수록 매수세가 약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집값 하락률이 요만큼 떨어졌는데 이것은 23년 전 단계의 집값 하락률이잖아요. 23년에 들어서면 시중금리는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물론 시중금리는 22년에 고점 찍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누구도 모르지만 기준금리의 레벨 자체가 올라가니까 저는 시중금리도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
동행한다고 가정하고 싶어요. 그건 누구도 모릅니다.
음.
근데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뭐 시중금리를 전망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뭐 코픽스 같은 전망할 만한 툴이 있지만 이것도 마지막 통계까지는 오르기만 했어요. 그러면 23년 1월까지는 더 오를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렇게 가정을 해놓고 보면 매수세를 더 자극하는 거예요. 반대로 매도세는 어떨까요? 이자 상환 부담이 계속 눈덩이처럼 쌓이니까 하루라도 빨리 매도하고 싶게 만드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주택가격 이 증감률이 요만큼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바닥이 아닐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더 논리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여드린다면 미분양 주택 건수인데요.
아, 와, 최근에 엄청 늘었네.
그냥 코로나19 이전에 통상적으로 미분양 주택이 대략 6만 호 수준의 월별로 봤을 때 누적값이니까 6만 호 정도의 해소되지 않은 미분양 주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2020년에 금리 급격히 인하하면서 유동성 막 공급되면서 미분양 주택이 급격히 해소되죠. 이게 집 가격을 상승시킨 그 결과물이자 선행지표예요. 미분양 주택은 수요와 공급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미분양 주택이 해소된다. 그럼 집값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분양 주택 건수가 그냥 제로에 머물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당연한, 예를 들어서 뭐 그 시장 재고라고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마트에서 뭐 새우깡을 팔려면 적어도 적정 재고, 새우깡 한 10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네.
그러다 뭐 막 판매돼가지고 5개 남으면 또 재고를 보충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적어도 5개 정도의 새우깡은 놔둬야 된다. 그런 개념이 약간 적정 재고의 개념인데, 지금 적정 재고까지 떨어진 거예요.
네네.
이때까지 집값이 상승했던 거예요.
아.
그 적정 재고 역사적으로도 이거보다 더 떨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미분양 주택 통계를 추계한 이래로는 이거보다 더 떨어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때 집값이 폭등했던 거예요. 근데 이 이후에 22년에 금리 인상하고 big step giant step하고 그때 미분양 주택이 정말 이토록 가파르게 쌓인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가파르게 쌓이는 거예요.
어.
자, 근데 22년 지금 10월, 11월까지 이 통계가 아직 전고점까지 안 왔어요.
아.
근데 적어도 저는 6만은 통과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물론 문재인 정부의 주택정책도 공급 확대였잖아요. 그리고 22년, 23년 윤석열 정부의 주된 그 부동산 정책이 뭡니까? 공약이. 주택 공급 확대 250만 호. 그죠? 그러니까 주택 공급 확대를 한다고 해서 그 다음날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절대 아니죠.
보통 그 계획이 서고 그 국토교통부에 가가지고 건설 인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럼 인허가 건수라는 통계가 집계되거든요. 그 인허가 건수가 저는 이 주택 공급량의 선행지표예요. 저 그런 식으로 분석합니다. 오늘은 제가 데이터로는 안 가지고 왔지만. 근데 인허가 건수가 급격히 줄다가 이제 쌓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게 반영되는 건 한 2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등하는 그 시점이 21년이에요. 그러니까 주택 공급이 또 반등하는 시점이 2년 후니까 23년부터 주택 공급이 확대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매수세가 이렇게 자극돼서 얼어붙어 있는데 신규 분양 물량이 늘어나니까 미분양 주택이 당연히 6만 호를 초과해서 뭐 7만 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간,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 구간, 그 구간은 집값이 추가적인 조정이 있는 구간이구나 라고 판단하시는 게 굉장히 비논리적인 게 아니라 매우 논리적인 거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 논리에 동의가 된다 그러면 제 논리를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 따라오실 필요는 없고요. 예. 그런 관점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미분양주택 건수로만 봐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적절한 매수 시점 뭐 그런 것들은 23년 연내에 안 오거나, 첫 번째 안 오거나 혹은 23년 끝자락에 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일단 23년 한 해 같은 경우에는 결코 쉽지 않은 시장이다.
네. 네.
경기도 그렇고 자산시장도 그렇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이게 물론 우리한테 부정적이긴 하죠.
네.
하지만은 이걸 또 알고 잘 준비를 하는 사람한테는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정말 나의 자산을 크게 불릴 수 있는 기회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잘 새겨 들으시고 또 계속해서 전망서적 내실 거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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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럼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교수님 모시고 또 어떻게 다음에는 전망이 달라졌는지 우리한테 또 찾아오는 기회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다음 시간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광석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 옆에 있으면 부자가 되긴 하는데 <laughs> 저는 2016년부터 대중들 앞에 서기 시작했는데 2016년 이전에는 부동산 시장이 다소 심리적이거나 데이터가 좀 부족한 그런 시장이었는데 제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시장에 대해서 좀 분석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대응하는 전략들이 좀 체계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에서 이제 저한테 그런 좀 신뢰를 보내주시는 것 같습니다. 시점만 볼 수 있다면 가격에 대한 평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 사고 내려가는 거 밀어서 팔고 하게 되면서 손실이 증폭되거든요. 아파트는 소득의 10배에서 12배 정도 되는 굉장히 고가 자산인데 이런 실수 두 번만 하면은 자기 자산이 완전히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시점과 가격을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면서 이런 복합 전략을 해야 되는데 이 복합 전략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제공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저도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최소한 가격 전략이랑 이런 타이밍 전략을 같이 제공하려고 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소한 시세 추종형 그런 판단을 한다거나 좋은 시점을 잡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느긋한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들어오는 걸 기다리고 내가 원하는 시점이 오는 걸 기다릴 수가 있게 되면서 상당한 의미로 자기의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다 전업 투자자가 아닌데 시점 잡으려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FOMC 회의를 보고 이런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강의를 통해서 결국 부동산에서는 어떤 게 좋은 타이밍인지 좀 코어를 인식을 하고, 가격은 어떤 게 좋은 가격인지 그 핵심만 잘 배운다면 다른 시간을 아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그 가치가 있는 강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